두꺼운 패딩이 촌스럽다고요? 천만에요. 진짜 세련된 육십 대는 추운 걸 감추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아이고, 정숙아, 나 이것 좀 봐라. 유튜브 보고 겨울엔 이렇게 입어야 십 년 젊어 보인다. 그래서 얇게 입고 나갔다가 나 얼어 죽는 줄 알았다, 얘.
언니, 들어오자마자 무슨 소리야?
아니, 멋 좀 부려보겠다고 얇게 입어뒀다가 감기 들 것 같아서 결국 다시 이 두꺼운 패딩 꺼내 입었어. 근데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왜 이런 두꺼운 패딩 입으면 나이 들어 보인다, 촌스럽다 그러지? 난 따뜻하고 좋은데.
언니, 잘 들어봐. 두꺼운 패딩이 촌스럽다? 그거 다 틀린 말이야. 우리 나이엔 추운 거 참는 게 제일 미련한 거야. 세련된 육십 대는 추운 걸 감추지 않아. 따뜻한데 세련돼 보이는 방법이 다 있거든.
정말? 따뜻한데 세련돼 보일 수 있어?
그럼 내가 오늘 딱 세 가지 공식만 알려줄게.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은 겨울옷 입으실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일 번 보온, 따뜻함, 이 번 세련됨, 삼 번 따뜻하면서 세련된 패션. 댓글로 숫자 남겨주세요. 자, 첫 번째 공식입니다. 속은 단단하게 비우세요. 언니처럼 패딩 안에 두꺼운 꽈배기 니트를 입으면 부피 더하기 부피가 돼서 눈사람처럼 보여.
그럼 추운데 얇게 입어?
아니, 부피를 줄이고 밀도를 높이라는 거야. 자, 이거 입어봐. 얇지만 따뜻한 캐시미어나 발열레이야. 그리고 위아래를 어두운 색으로 통일해서 아이라인을 만드는 게 핵심이야.
어머, 안쪽에 얇은 걸 입으니까 패딩 핏이 확 사네? 팔도 편하고.
그렇지? 안쪽에 길쭉한 선이 생기니까 겉옷이 커도 날씬해 보이는 거야. 다음 두 번째 공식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화면 두 번만 터치해 주세요. 더 많은 시니어분들이 오늘 이야기를 함께 할 수 있어요.
톡톡, 난 했어, 정숙아.
자, 그럼 다시 두 번째 공식, 얼굴에 반사판을 대는 겁니다.
반사판? 그게 무슨 소리야?
언니, 지금 패딩이 어두워서 얼굴이 칙칙해 보여. 이럴 땐 밝은 머플러가 답이야. 목은 따뜻하게 막아주면서 시선을 위로 끌어올리는 거지. 자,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묶어주면 어때?
야, 얼굴이 확 산다. 아까는 칙칙했는데 지금은 귀부인 같네?
목은 따뜻하고 얼굴은 화사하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야. 그리고 언니, 그거 알아? 진짜 추운 러시아 모스크바나 캐나다 같은 데 가보잖아? 거기 시니어들은 절대 얇게 안 입어.
엄청 두꺼운 패딩 입는데 대신 이렇게 머플러나 모자로 화려하게 포인트를 딱 줘. 나 추운 거 안 피해. 이 겨울을 즐길 거야. 이런 당당한 태도가 보이니까 그 두꺼운 옷이 오히려 멋져 보이는 거야.
어머, 듣고 보니 그렇네. 그럼 나도 이제 모스크바 할머니 스타일로 가는 거야? 스파시바?
맞아. 바로 그 당당함이 포인트야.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공식입니다. 하체는 견고하게 받쳐주세요.
내 바지가 어때서? 편한 게 최곤데.
상체는 패딩으로 빵빵한데 바지가 너무 펄럭거리거나 신발이 얇으면 불안해 보여. 상체가 클수록 신발은 앵클부츠처럼 발목을 잡아주는 걸 신어야 비율이 맞아. 봐봐. 발목을 딱 잡아주니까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생겼지?
진짜네. 위에는 풍성하고 아래는 딱 잡아주니까 훨씬 세련돼 보인다.
자, 오늘 배운 내용 헷갈리지 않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이너는 I라인으로 얇고 단단하게. 둘째, 머플러는 밝은 색으로 얼굴 밝히기. 셋째, 신발은 앵클부츠로 하체 중심 잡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두꺼운 패딩도 충분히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일 번 아이라인, 이 번 밝은 머플러, 삼 번 앵클부츠. 아, 그래서 그렇구나. 나 이제 절대 안 까먹겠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겨울엔 절대 춥게 입지 마세요. 따뜻한 게 가장 세련된 겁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예쁜 옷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